My today's story.
To the ceiling. I'm swimming in everything you said. I'm thinking about jumping in it. Instead, I got you skinny dipping deep inside my head.
저만 못 말리는데 어떡해.
오늘도 미쳤다. 막 시원한 거 없나?
파파야.
아, 중국냉면.
아, 중동냉면.
칼국수가 유명하대, 여보. 근데 한 군데는 가자미회? 10,000원이야, 10,000원. 근데 가자미 4마리 썰어준대. 엄청 많지? 오, 이쁘다.
여기가 거주하는데.
응. 어머, 강아지도 있어. 이쁘다.
엄마는 빨대 뭐야?
엄마는 그냥 커피. 아이스크림 떠먹는 거 아니야, 조금? 위에는 떠먹고, 아래 소다는 먹고.
내려갈까?
좀 시원한 데 가볼까?
내려가 보자.
이 어둠을 뚫고 있다니. 어머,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?
보여.
아, 그래?
손잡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넷. 미끄럽다.
응.
아직도 수영하시네.
이 시간에?
어.
이거 수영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하시는데, 저쪽에서?
아, 진짜?
어.
엄마는 뭐 다 낚시 생각만 난다, 여기.
그니까.
바위에서 낚시하면 되겠다, 막 이런 생각.
이 광어 포인트인데?
어, 광어 포인트다.
<laughs>
밑걸림이 어떨까? 뭐 이런 거 막.
나도 옛날에 낚시를 했었어가지고 지금 어디가 포인트인지.
이 구멍으로 하면은 뭐가 나올까? <laughs> 이런 거 있잖아.
저기 구멍치기 하면 진짜 뭐 나올 것 같은데 여기?
그러니까 여기 물 딱 들어오는 저 파도 치는 구간에서 뭐가 나올까?
어.
이런 거. 와, 근데 바다 진짜 예쁘다. 진짜 낚시 생각밖에 안 나는데? 일로 던지면 광어가 나오고 막 이런. 응?
걸릴 것 같아.
아, 근데 밤이어서 너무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아니야. 올라서 봐. <laughs> 해봐. 뭐야? 뭐야, 저 사람들은 쳐다도 안 보는데. 무슨 소리야? 관심도 없는데.
조용히 해.
아니, 개도 안 쳐다봐. <laughs> 무슨 소리야?
아, 부끄럽다고.
모르는 거야. <laughs> 반대로 말하는 사람이야?
아, 조용히 하라고.
뭐야? 아무도 널 신경 안 쓴다니까?
아, 조용히 하라고.
그거 뭐야?
조용히 하라고. 사람들이 주무신다고.
뭐 누가 자 지금.
우리는, 아니, 저기는 다 바베큐 하고 있는데 우리는 뭐야?
뭐야? 너를 출연시킬 생각이 없는데 왜 그래?
나 출연하고 싶어.
<laughs>
그 래퍼 있잖아, 막. 그냥 눈 엄청 작고. 어, 자기야, 우리 어디 갈래?
응?
코에 피어싱하고 있고, 남자고, 머리 펌하고 있고.
응? 응?
아, 유명한 래퍼 있는데?
응?
릴스로? 나 튜브 사줘.
이 밤에?
저기, 저거.
아까 낮에도 안 사줬는데? 저 수박 튜브?
<laughs>
지금 여기가 다 문 닫았네.
어. 내가 말했지, 더 일찍 오자고.
아니, 화장실 들어가서 안 나오신 분 누구셈?
엄마,
뭐라는 거야, 나. 나 10초 걸렸어, 너는.
나? 한 시간?
뻔뻔함도 그런 뻔뻔함이 없어. 여기 이런 거 살라 그랬는데, 철판 오징어 이런 거.
밥, 덮밥. 아, 횟집 같아.
횟집? 한 마리, 다섯 마리? 랍스타.
압스타.
아, 독도새우. 그러면 차 있는 데로 가자.
대게. 어. 택시가 있어.
어?
택시가 있어.
택시 있지. 그럼 택시가 없어?
나 찍고 있어?
어.
아, 잘못 생긴 것 같은데.
왜 나 찍어, 근데?
아니, 너가 앞으로 누가 가래?
브이로그 안 올릴 거잖아.
그럼 뒤로 가.
나 출연 안 시켜줄 거야.
아니, 그냥 뒤로 가.
나 브이로그 안 올려줄 거야. 편집으로 자를 거잖아.
아, 진짜 뒤로 가세요, 그럼.
어? 고기 먹는 생각에.
고기 먹는다 안 했는데? 아, 더워. 갑자기 덥다?
안 더워. 빨리 가자.
어. 그래서 살 거를 빠르게 사야 돼. 어이, 어. 그래. 카트 어디 있어?
벽 안 벗어? 왜 가슴살이 있어서. 이건 좀 몇 번 저어야겠다. 면. 괜찮아.
우와.
뒤었어?
응, 뒤없어. 와, 근데 비주얼 진짜 대박.